자, 일부터 십오까지 자연수 중에서 서로 다른 두 수를 택할 때 두 수의 합이 삼의 배수가 되는 경우에 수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민합시다. 생각합시다. 생각하시고 고민합시다. 두 수를 택한대. 일부터 십오까지 해서 하나 빼내고 하나 빼내서 더한대. 그래서 얘가 삼의 배수가 돼야 된대. 어떻게 풀까요? 어떻게 풀까요? 대답할 때까지 기다려야지. 답지는 보실 필요 없고, 어차피 답지에 있는 풀이가 니들이 생각해낼 수 있는 풀이가 아니야. 뭐? 뭐? 아니, 머리에 분명히 생각 떠오르고 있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있잖아, 그, 그 간단한 거. 근데 그, 그지 같은 거. 그걸 얘기를 하라고. 아, 니가 해, 죄송해.
일일이 사,
그렇지, 일일이 다. 아니, 아, 분명히 머릿속에서 떠오르고 있을 거 아니야. 왜 그걸 왜 안 뱉어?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거. 더해서 뭐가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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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뭐가 되고,
삼, 십팔,
더해서 뭐가 되고,
이십일,
더해서 뭐가 되고, 더해서 뭐가 되고, 더해서 삼십은 될 수 있어요?
이십칠, 없어요.
응, 삼십은 될 수 없어. 뭐야, 벌써, 벌써, 이 생각까지 다 했네! 그걸 말을 하시라고, 말을. 더해서 삼이 되려면
일, 이, 일,
일, 이, 이, 일은 돼요?
이 또 세알려 말어. 안 세알려?
알려줘요.
그치? 네, 안 세알려. 네. 일, 이 더하는 거 이인 거. 그다음 더해서 육 되는 거는 일, 오, 이, 사, 삼, 삼은 돼요, 안 돼요?
일, 오, 삼, 사,
삼, 삼은 안 돼요. 서로 다른 거라 그러니까. 그쵸? 예. 예, 수업하고 있습니다. 예, 뭐라고 얘기해 주시죠. 네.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저는 늦게 끝납니다. 예. 미안합니다. 그 다음 더해서 구가 되는 거는 일부터 몇 가지?
오, 아니 사,
사까지. 일, 팔, 이, 칠, 삼, 육, 사, 오. 오, 삼이 똑같아지니까, 그쵸? 되나요? 그 다음에 더해서 십이가 되려면 일부터 몇 가지?
오까지, 오까지,
몇 가지? 오까지. 그쵸? 십오가 되려면 일부터 몇 가지?
칠,
칠까지. 십팔이 되려면 일부터 몇 가지?
팔까지.
팔까지. 이런 식으로 헤아려 주시면 되는 거죠. 되나요? 이런 방법이 있겠다라는 거지. 근데 이제 어떤 방법도 있느냐. 답지에 나와 있는 설명처럼 고딱으로 푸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야. 지금 보시면 일부터 십오까지의 숫자, 열다섯 개의 숫자를 세 종류로 찢어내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요 집합 안에 있는, 요 집합 안에 있는, 요 집합 안에 있는 뭔가 공통적 성질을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묶어냈을 거 아니에요. 그치? 뭘까?
삼보다 이가 작아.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거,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거, 이러면 얘는 나누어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삼의 배수인 거, 이렇게 나누어 줄 수 있겠다라는 거죠.
일, 이, 떨어지.
그러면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인 수들 중에 두가, 두 개를 뽑아서 삼의 배수를 만들 수 있나? 다섯 개의 숫자 중에 두 개를 뽑아서 더하면 나머지가 일인 거랑 나머지가 일인 거랑 더하는 거니까 나머지가 몇이 돼? 나머지가 이가 돼버릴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삼의 배수가 만들어지나? 안 만들어지죠. 여기서는 여기서는
영,
여기서 안 되죠? 여기서는 되죠?
네,
그러니까 여기 몇 개 중에서
다섯 개, 두 개,
몇 개를 뽑아요? 아니면 뽑아서 줄을 세워요?
뽑아요.
뽑아주시면 되겠죠. 되나요? 그거랑 나머지가 일인 거 한 개를 뽑고 나머지가 이인 거 하나를 뽑으면 합이 나머지가 얼마가 돼?
영,
나머지가 영이 되죠. 그렇죠? 나머지가 일인 거랑 나머지가 이인 거랑 더하시면 나머지가 삼이 되잖아. 근데 그 나머지가 삼인 거는 삼으로 나누면 또 나누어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 뽑고 여기서 하나 뽑아주시면 예, 나누어 떨어지겠다. 삼의 배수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몇 개 중에서
일,
여기 몇 개 중에서 몇 개를 뽑고 하나를 뽑고 여기 밑에 다섯 개 중에서 몇 개를 뽑고 하나를 뽑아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다는 거죠.
세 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이렇게 스물다섯 개 만들어질 거 아니야. 오 곱하기 오, 스물다섯 개. 거기다가 이거 열 개. 그래서 총 서른다섯 개 이렇게 만들어지겠다는 거죠. 되니요? 근데 항상 문제는 이거 아니야. 시험 때. 시험 때 니들 머리에서 이게 떠오를 거냐고. 그게 문제 아니야. 시험에 이 문제가 나왔을 때, 시험에 이 문제가 나왔을 때 니들 머리에서 아까 그 방법이 떠오를 거냐, 아니 이 방법이 떠오를 거냐는 거야. 뭐가 떠오를 것 같아?
두 번,
아까 그게 떠오르겠지. 그치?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 방법을 더 많이 연습하시라고. 아니면 방법을 바꾸던가, 확실하게 바꾸던가. 확실하게 바꾸던가, 아니면 그 방법을 오지게 연습해서 그 방법을 존내 빠르게 풀던가. 니들 아까 봤잖아. 육 부를 때 어떻게 불렀어? 일, 오, 이, 사 뭐 이런 식으로 다 불렀잖아. 그치? 그럴 필요가 뭐 있어? 앞에 것만 정해주면 되지. 그것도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다 적어줘야 돼? 아니잖아. 일부터 몇 가지, 일부터 몇 가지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훨씬 빨라진다고. 되겠어요? 어쨌든 지금 이 문제 풀이의 두 가지 방법을 내가 니들한테 제시를 했는데 니들이 고민을 해. 나야 뭐 이 문제는 이렇게도 풀 수 있고 저렇게도 풀 수 있다. 이걸 제시만 해주면 나머지 니들 몫이잖아. 그치? 니들이 이제 판단을 하시라는 거지. 니들 스스로 이렇게 풀 수 있을 건지 없을 건지. 없다라면 저 방법으로 더 빡세게 준비를 하시던가.
근데 이제 문제 난이도가 조금 높아지게 되면은 아까 저 방법을, 두 번째 방법을 쓰시는 게 사실은 맞긴 맞습니다. 그걸 연습을 하시고, 예, 두 번째 알려준, 그러니까 답지에 적혀있는 대로의 풀이를 먼저 연습을 하시고, 그게 이제 자꾸 안 된다. 예, 그러면 이제 자꾸 뭔가 다른 방법이 떠오른다. 그럼 자꾸 그 방법을 연습을 하셔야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열두 개의 점이 같은 간격으로 놓여 있습니다. 바로 일 번입니다. 이들 두 점을 연결하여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일단 선분의 개수를 먼저 구해볼게요. 이거 중학교 때 하셨던 겁니다. 그쵸? 선분을 만들려면 점이 몇 개 있으면 돼요?
두.
두 개 있으면 돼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찍혀있는 몇 개 중에서
그래서 이거는
열두 개의 점 중에서, 그쵸? 몇 개를 선택하여, 두 개를 선택하여 뽑아주시기만 하면, 그러니까 이 점을 뽑고 이 점을 뽑고 연결한 거랑 이 점을 뽑고 이 점을 뽑고 연결한 거랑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순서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그냥 뽑아주시기만 하면 된다는 거지. 얘, 얘 뽑으면 선분이 만들어지는 거죠. 되나요? 그래서 열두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주시기만 하면 선분의 개수가 구해진다라는 거지요. 되겠어요? 근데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선분의 개수가 아니라 직선의 개수란 말이야. 그러면은 직선은 점이 몇 개 있어야 그을 수 있어? 직선 그으려면 점 몇 개 있어야 돼? 네? 직선을 그으려면 점이 몇 개 있어야 돼요? 최소한? 두 개 있어야죠? 아시죠? 병인이 알죠? 그래서 열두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주시면 되겠다고. 됐니요? 근데 문제는 뭐야? 요렇게 두 개를 뽑아서 그은 직선이랑 요렇게 두 개를 뽑아서 그은 직선이랑 어떻다는 거야?
같아.
같은 직선이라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결국은 이 직선을 여러 번 세알렸다가 되는 거지. 이해되시나요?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 직선, 똑같은 직선을 몇 번을 세알렸는지를 한번 세알려 보자고.
점이 몇 개 있어요? 몇 개 있어요?
네 개.
네 개가 있어요. 그 중에 두 개를 뽑은 거지. 그만큼 나는 이 결국 이 하나의 직선을 이만큼 세알렸다고. 이해되니? 그래서 이걸 다 빼버릴 거야. 근데 다 빼려고 하니까 한 개는 남겨놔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다 빼지 말고 하나는 남겨놔야 될 거 아니야. 요렇게 해서 하나, 요렇게 해서 또 하나, 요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해서 하나, 뭐 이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한 개짜리 직선을 여러 번 세알린 거 아니야, 그치? 되나요? 그 중에 그 여러 번의 개수 중에 횟수 중에서 하나만 남겨놓고 다 빼버리겠다고. 되겠어요? 그 짓을 몇 번 하면 되죠? 세 번 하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이해하고 있어? 이해 못하고 있어? 다시 할게. 얘는 이해했어? 어, 이해했어.
하나만 남긴다는데 왜 빼기 일을 해요?
응. 그러니까 봐봐. 요거 계산하면 십이 곱하기 십일 나누기 이니까 육십육이죠. 그쵸? 그 육십육 개를 세알릴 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의 직선을 몇 번 세알렸어요? 결국은 한 개짜리인데 몇 번 세알렸어 지금? 여섯 번은 세알렸잖아. 그치? 여섯 번이 아니라 몇 번만 세알려야 돼? 한 번만 세알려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지금 그 여섯 개가 여기까지 지금 다 들어가 있죠? 그쵸? 그 여섯 개를 일단 다 빼내겠다고. 여섯 개를 일단 다 빼내겠다고. 그럼 다 빼내버리면 완전히 지워져 버리잖아. 하나는 살려놔야지.
그래서 더하기 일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이렇게 되겠다는 거고. 그러니까 여섯 개를 빼는 게 아니라 여섯 개에서 하나는 남겨놓고 몇 개를 빼겠다는 거야. 다섯 개를 빼겠다는 거죠. 오케이? 근데 그 짓을 여기서도 할 거고 여기서도 할 거니까 이렇게 되겠다고. 됐나요? 그 다음 이번에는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해서 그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선택해서 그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선택해서 그었을 수도 있잖아. 몇 개 중에 몇 개를 선택한 거? 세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한 거. 근데 이걸 다 지워버리면 안 되지. 한 개는 남겨놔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세 개를 다 빼지 말고 한 개는 남겨놓고 빼자라는 거지. 되겠어요? 그 짓을 몇 번 하자? 여덟 번 하자. 됐나요? 됐어요? 그래서 여기 계산하면 육십육, 여기 계산하면은 육 빼기 일, 그러니까 오 빼기 삼, 아니지, 오, 삼은 십오, 삼 빼기 일, 그러니까 이, 팔이 십육. 그래서 총 서른다섯 개의 직선을 그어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빼니용. 이거 늘 중학교 때 했던 건데 전혀 기억이 없나? 뭐지? 이 분위기. 자, 바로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들 중에서 세 점을 꼭지점을 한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삼각형 만들려면 점 몇 개 필요해요? 그러니까 열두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해 주시면은 예, 삼각형의 개수가 만들어지겠다, 구해지겠다 라는 건데, 문제는 뭐냐, 또 하필이면 점 세 개를 이렇게 골랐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점 몇 개 중에서 네 개 중에서 몇 개를 고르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지. 얘는 하나 남겨놔?
하나 남겨놔요? 아니죠. 이렇게 찍나, 이렇게 찍나, 이렇게 찍나, 이렇게 찍나 삼각형이 안 만들어져요. 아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찍어도 직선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찍어도 직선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찍어도 직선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찍어도 직선이 만들어지니까 그것들 중에 하나만 남겨놓고 다 빼내버리자는 얘기잖아. 근데 얘는 어떻게 찍어도 삼각형이 안 만들어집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낸 건 다 빼내야지. 이해되고 있어요? 이런 종류가 몇 종류? 세 종류. 이번에는 점을 이렇게 찍었을 수도 있잖아. 삼각형 만들어져요? 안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세 개 중에 세 개를 뽑은 경우, 요 경우 몇 가지 경우? 몇 개가 있어요? 여덟 개가 있죠. 이 경우도 빼내야지. 하필이면 열두 개 중에 세 개를 뽑는데 하필이면 요 네 개 중에 세 개를 교르, 세 개를 고른 경우, 요 세 개 중에 세 개를 고른 경우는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잖아. 그 경우들을 제외시켜 주시면 남은 경우들에서 삼각형이 만들어질 것이다. 뭐 그런 거죠. 되겠어요? 얘들아, 우리는 좀 여유가 있어요. 이월 말까지만 이 어, 확통을 빼면 되기 때문에 지금 일, 네, 지금 고삼들은 일월 말까지 이 책을 끝내기 위해서 정말 피똥싸게 진도 빼고 있는데 니들은 안 그래요? 좀 더 여유를 부리셔도 됩니다. 오케이? 질문을 하세요. 모르겠으면 질문을 해라. 아이, 답답이더라. 아, 이게 봐봐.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똑같은 수업을 몇 번을 한다고? 똑같은 수업을 세 번을 한다고. 그럼 그 수업에서 들어가는 멘트들이 다 똑같아. 되겠어요? 근데 지금 내가 주대, 주로 하고 있는 말들이 뭐냐면 중학교 때 했던 거죠. 중학교 때 했던 거죠. 중학교 때 했던 거죠. 이거란 말이야. 저쪽 방에선 중학교 때 했대. 그럼 니들은 중학교 때 안 했어? 다른 시대를 살았어? 똑같은 시대를 살았잖아. 쟤들이 중학교 때 했대. 그럼 니들도 중학교 때 한 거 아니야. 야, 그거 베이스로 깔고 지금 들어간다고. 아까 좀 전에 있는 거 내가 중학교 이 학년 책 지금 펴줘? 내가 니들 중학교 이 학년 때 풀었던 문제집 하나 펴줘요? 니들이 풀었다고. 근데 뭐야, 기억이 안 날 수 있어. 그치? 맞지? 그럼 질문을 하던가. 개념 플러스 유형. 이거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겁니다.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거예요.
없는 거 아니야? 이거 회장, 부회장 뽑는 것도 다 했잖아. 대표 뽑는 것도 했고. 이거 순열 아니야. 아, 이거 조합 아니야, 이거. 했네! 있네! 있잖아, 이게! 있네, 이게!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거라고, 이거.
아니 아니. 눌러줘요.
아, 일 번.